저는 오늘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의 말씀으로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편지의 서론이었습니다. 그리고 구 절 이후부터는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받은 첫 번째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이 환상을 기록하기 전에 자신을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일 장 팔 절 보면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 요한은 백발이 된 노인, 노인이었습니다. 나이가 많았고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보다도 한참 신앙의 연수가 길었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고 보냄받은 사도였습니다. 그러니 충분히 요한 자신을 다르게 표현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라고 자신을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 마음을 알려면 이들이 당하고 있는 현재 상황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이들은 서로 떨어져 있습니다. 극심한 환난을 받고 있습니다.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는 자신을 숭배하지 않으면 죽이기도 하고 숭배하지 않으면 가차없이 끓는 가마 속에 집어넣기도 했습니다. 로마 신학자 유세비우스가 남긴 기록을 보면 로마 황제 네로보다도 도미티아누스가 훨씬 더 기독교인을 박해했다는 글을 보았습니다. 이때 요한은 박해받고 있는 성도들을 그냥 지켜보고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구 절 말씀 다시 보시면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그는 노인이 되었어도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복음을 증언하다가 결국 밧모섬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서로 고난 중에 있었고 서로가 잘 견디고 있을까 궁금해했을 것이며 애타게 보고 싶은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중에 요한은 이 수신자 일곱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우리는 함께 환난을 받고 있는 한 형제인 것으로 서로를 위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육체적으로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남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는 피보다 더 진한 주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주 안에서 한 가족이며 한 형제 자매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특별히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은 누구누구 형제님, 누구누구 자매님이라고 하면 되게 부담스러워하면서 어색해합니다. 기질적으로 낯을 많이 가려서 그럴 수도 있겠고, 같은 혈육도 아닌데 어떻게 우리가 형제 자매가 될 수 있습니까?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등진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린 아버지처럼 변함없이 우리를 기다려주셨고 우리에게 그의 진실한 사랑, 그 크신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사랑은 단순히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로만 했던 사랑이 아니옵니다. 경상도 남자들이 사랑을 잘 표현을 못합니다. 그죠? 아내분들이 남편에게 내 사랑하나? 라고 물어보면 아닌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남편들은 뭐 그걸 말해야 하나 이렇게라고 대답을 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로만 했다면 무지한 인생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 죄를 담당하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화목제물이 되셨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죄인들의 죄가 사하여지고 하나님과 화목케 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예정하셨고 요한계시록까지 이 사랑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이처럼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디에도 다 기록할 수가 없고 그 어떤 말로도 다 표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까? 우리에게는 칭찬받을 만한 아무런 공로도 아무런 자격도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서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 되게 하셨고, 이제 오늘 우리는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그리하여서 형제 자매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들이 되었고 이 자리에 함께 있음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내 안에 있는 어떤 그 무엇 때문이 아니라 전적인 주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이고 얼마나 좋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날마다 이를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님 안에서 만난 형제 자매가 옆에 있는 것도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며 축복이 되는지요. 이 시간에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 한번 쳐다보실까요? 위로가 되고 축복이 되십니까? 네. 우리가 함께 이 형제 자매들과 함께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위로해 주면서 그 짐을 나눠지는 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쁘고 감사하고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들에게 위로가 되어주시고 기쁨과 사랑을 아낌없이 나누어주는 신부산교회 모든 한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요한은 자신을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증거하다가 도미티아누스 황제 그 박해 때에 로마 관원들에게 붙잡혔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했다는 이유로 에베소에서 약 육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밧모라는 섬으로 유배를 당했습니다. 노인이 된 요한에게 이 유배 생활은 어려웠을 것입니다. 체력적으로 힘이 들고 몸에 병도 생겼을 것이고 힘듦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요한은 예수의 환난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이 겪고 있는 환난은요, 요한이 직접 몸소 체험하고 있지만 이는 예수 그리스도가 요한을 통해서 겪고 있는 환난이다라는 거죠. 복음을 증거하다 보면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교회들이 세상에서 핍박을 받기도 하고요, 무시를 당하기도 합니다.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되죠. 이때 예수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지켜만 보시는 게 아니라 함께 우리와 고난을 받으시고 함께 아파하시고 환난 당하는 성도와 교회들과 함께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이 아픈데 아무렇지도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으며, 이 손발이 아픈데 아무렇지도 않는 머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지체들이 고난을 받고 있다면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도 함께 고난받고 함께 고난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환난은요, 결코 불행한 일이 아닙니다. 주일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도의 환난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간혹 환난을 당하는 성도들 중에는 왜 나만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냐고, 내가 무슨 잘못을 해서 하나님께 이런 벌을 받고 있는 거냐고 불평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받는 분들이 성도로서 훨씬 잘 살고 있는 것이죠. 세상에서 고난받는 성도들이 건강한 성도이고 주님께서 여러분과 더욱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오 절 말씀 보시면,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성도의 고난은 하나님이 주신 증거라는 것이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고난받는 것이 합당한 일이며 앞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성도들은 고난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밧모섬으로 유배당한 요한을 보면서 말년에 꼴 좋다 손가락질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요한은 성도들의 환난에 함께 동참할 수가 있었고 환난 중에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 이처럼 요한계시록을 쓰게 되는 계기를 잡았던 것입니다. 요한은 고난받는 것이 여러분 아주 자랑스러웠습니다. 일곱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고난받고 있는 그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 형제다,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며 함께 고난에 동참하기를 자랑스럽게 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앞에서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라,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고난 앞에서 담대하십시오. 세상을 이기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고난에 동참하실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도 고난에 동참하는 자가 되어서 삶 속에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합당한 증거들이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성도들에게 환난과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들은 바로 참는 것, 인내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환난이 찾아왔을 때 참음에 동참하였습니다. 성도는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박해하는 자들에게 똑같이 무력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과 똑같은 방식으로 대처해서는 주님을 증거할 수도 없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낼 수도 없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로잡히는 자는 먼저 사로잡으라고 말씀하지 않고 사로잡혀 가라고 말씀하고 있죠. 칼에 죽을 자는 먼저 칼로 죽이지 말고 마땅히 칼에 죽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인내요 믿음이라는 것이죠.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서 동일하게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똑같이 칼로 맞서 싸운다고 성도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그 순간에 성도는 참되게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수 갚지 않아도 하나님은 환난 받게 하는 자들에게 환난으로 대갚아 주시고 환난을 받는 우리에게는 안식으로 대갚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환난과 참음에 동참한 요한을 보셨는데 그 사이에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 즉 나라가 있는 것이죠. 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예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그 나라를 가리킵니다. 이 나라는 예수님의 초림 때 시작되어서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나라입니다. 성도들은 이미 이 나라에 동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단 아직 완성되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성도들을 향한 박해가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것은 언제나 성도들에게 환난과 인내가 요구된다라는 것이죠. 성도들은 환난 중에 인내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은 삶 속에서 반드시 환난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럴 때 무력으로 맞서 싸우지 않고 인내함으로 능히 이 환난을 감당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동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현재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고요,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 살면서 세상 나라 가치를 따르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복음을 증거하며 삶을 살아가려면 반드시 우리에게 환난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세상과 타협하는 삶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면서 인내하는 삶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면서 현재의 고난을 참고 견뎌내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승리를 위해서 우리와 함께 걸어갈 믿음의 동역자들이 곁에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가 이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다 함께 동참하는 자들이 되어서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시고 크고 작은 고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받은 일곱 교회 성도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내가 만약에 이 성도였다면 이 편지를 받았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한번 혼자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와 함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지도자가 있구나. 우리를 잊지 않고 한 가족, 한 형제로 불러주는 분이 계시구나. 눈앞에 현실만 보면 낙심이 되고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는데 내가 고난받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성도로서 아, 내가 참 잘 살고 있구나. 예수님이 요한을 통해서 보여주신 환상을 보면서 장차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나에게 지금 내 앞에 놓여진 환난을 인내하며 담대하게 이겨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오늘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지도자들이 이 성도들의 아픔과 고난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친밀한 형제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한 영혼도 소외당하지 않도록 그들의 삶을 세밀하게 살피고 든든한 위로자가 되어 주십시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고난이 찾아올 때 그저 피하거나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바라고만 있지 마시고 고난과 참음에 동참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은 언제나 버겁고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담대하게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장차 이 땅에 임할 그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실 때 악보 하나씩 받으셨죠? 인내라는 찬양입니다. 고난 중에도 인내하면서 소망의 아침을 기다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네.
때로는 삶 속에
때로는 삶 속에 고난의 밤이 와도 소망의 아침은 오리라.
눈물로 뿌려진 기도의 씨앗은
눈물로 뿌려진 기도의 씨앗은 기쁨의 열매를 맺으리. 내 삶을 붙드신 주의 손 강하시니 폭풍이 와도
함께 고백합시다. 인내하리,
인내하리, 인내하리, 인내하리, 인내하리. 소망의 아침은 반드시 곧 오리니.
함께 고백합시다. 인내하리, 인내하리,
인내하리, 인내하리, 믿음으로 인내하리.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하심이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고난은 인내를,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네.
때로는 삶 속에 고난이 찾아와도
삶 속에 고난의 밤이 와도 소망의 아침은
눈물로 뿌려진 기도의 씨앗은
눈물로 뿌려진 기도의 씨앗은 기쁨의 열매를 맺으리.
내 삶을 붙드신
내 삶을 붙드신 주의 손 강하시니 폭풍이 와도
함께 고백합시다. 인내하리,
인내하리, 인내하리, 인내하리,
소망의 아침을
소망의 아침은 반드시 곧 오리니 인내하리 인내하리 믿음으로 인내하리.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하심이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인내하리, 인내하리.
인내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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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하리. 소망의 아침을 반드시 곧 오리니 인내하리 인내하리 믿음으로 인내하리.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하심 믿네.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한 가족, 한 형제가 되었습니다. 옆에 계신 우리 형제 자매들이 한 가족이며 한 형제 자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서로 서로 살피고 사랑하면서 우리 형제 자매가 지고 있는 무거운 짐들도 함께 질 수 있는 든든한 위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환난이 찾아올 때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담대하게 환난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장차 왕성, 완성될 하나님 나라, 그 소망의 아침을 맞이하는 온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